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삼십 장까지 무려 세 세대에 걸쳐 이어지는 한 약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는요, 정말 기적과 배신, 그리고 아주 격렬한 가족 드라마가 가득 담겨 있죠.
자, 모든 건 바로 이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이라는 한 남자에게 주어진 어떻게 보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약속이었죠. 바로 이 약속 하나가 앞으로 펼쳐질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자 핵심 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엄청난 약속의 첫 번째 시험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인간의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한 아이의 탄생으로 시작되어야 했습니다.
네, 바로 백 살. 아브라함의 나이가 무려 백 살일 때였어요. 오랜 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던 아내 사라를 통해서 그야말로 기적처럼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난 거죠. 이 탄생이 얼마나 기적 같았으면 듣는 사람이 다 함께 웃을 거라고 했을까요? 심지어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도 웃음이거든요. 이걸 계기로 이삭이 약속의 자녀라는 게 확실해졌고 결국 아브라함의 또 다른 아들 이스마엘은 이삭의 상속권을 지키기 위해 떠나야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약속이 이제 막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그 순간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가장 혹독한 시험이 닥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정말 충격적인 명령을 내리시는데요. 그냥 아들도 아니고 네가 가장 사랑하는 바로 그 아들 이삭, 그 위대한 약속을 이어갈 바로 그 아이를 지목하십니다.
무려 백 년을 기다려서 얻은 그 소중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신 겁니다.
정말 믿기지 않지만 아브라함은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길을 떠납니다. 사흘길을 걸어서 모리아 산으로 가죠. 아들 이삭이 아버지, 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나요? 하고 순진하게 물을 때도요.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정말 마지막 그 순간까지 갑니다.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를 막죠. 그리고는 아들 대신 바칠 숫양이 딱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와, 여기서 중요한 건 그의 믿음이 정말 절대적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고 부르게 됩니다. 주님께서 준비하신다. 정말 그 혹독한 시련의 끝에서 아들 대신 희생 제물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를 이름으로 남긴 거죠.
자, 이렇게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 후에 이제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로 넘어갑니다. 이 약속이 이삭을 통해 어떻게 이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이삭의 아내를 찾는 과정도 정말 드라마틱해요. 아브라함의 늙은 종이 길을 떠나서 우물가에서 기도를 하거든요. 제가 물을 달라고 할 때 낙타에게까지 물을 주는 바로 그 여인이 이삭의 짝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요. 근데 정말 기가 막히게도 리브가라는 여인이 나타나서 기도한 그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이건 뭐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었다고 밖에는 볼 수 없겠죠? 그래서 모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됩니다.
자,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쌍둥이 아들이 태어나면서 이 가족 드라마는 이제 역사의 물줄기를 바꿔놓을 만큼 아주 격렬한 라이벌 관계로 치닫게 됩니다.
이 두 형제, 에서와 야곱은 정말 달라도 너무 달랐어요. 에서는 사냥을 좋아하는 들사람이었고 야곱은 조용한 성격이었죠. 근데 문제는 아버지는 에서를, 어머니는 야곱을 각각 편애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모든 갈등의 씨앗이 되죠.
이거 보면 정말 기가 막히죠? 에서는 사냥하고 와서 너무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그 엄청난 가치를 지닌 장자권, 그러니까 미래의 모든 상속 권리를 동생 야곱에게 고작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기고 맙니다. 정말 역사상 최악의 거래가 아닐까 싶네요. 이 경쟁은 결국 최악의 속임수로 절정에 달합니다. 아버지가 늙고 눈이 어두워지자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려고 하죠. 근데 이걸 어머니 리브가가 엿듣고는 야곱이랑 짜고 그 축복을 가로챌 계획을 세웁니다. 야곱은 형처럼 보이려고 팔에 염소 가죽을 두르고 아버지에게 자기가 에서라고 거짓말까지 해요. 결국 아버지는 속아 넘어가고 그 중요한 축복은 야곱에게 돌아가고 말죠.
결국 에서는 뒤늦게 모든 사실을 알고 절규하죠. 그가 나를 두 번이나 속였습니다. 내 장자권도 빼앗더니 이제는 내 축복까지 빼앗아갔습니다. 라고요. 결국 에서는 보잘것없는 축복만 받게 되고 동생에 대한 불타는 증오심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만 하면 야곱을 죽이겠다고 다짐합니다.
형의 분노를 피해서 야곱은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홀로 외롭고 불안하게 떠나는 길 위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그에게 직접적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야곱의 사다리로 알려진 아주 유명한 꿈이죠. 베델이라는 곳에서 잠이 들었는데 꿈에 하늘까지 닿는 사다리가 보이고 그 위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꼭대기에 하나님이 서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을 야곱에게 똑같이 확인시켜 주십니다.
자, 이제 야곱도 가정을 꾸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또 속임수가 반복됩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원치 않던 레아와 먼저 결혼하고 그 다음에야 사랑하던 라헬과 결혼하게 되죠. 결국 이 두 자매는 야곱의 사랑을 차지하고 아들을 낳기 위해 평생을 고통스럽게 경쟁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 위대한 약속이 이제는 남을 속이는 게 특기인 야곱에게로 넘어왔습니다. 심지어 그가 이룬 가정도 시작부터 경쟁과 갈등으로 얼룩져 있죠. 과연 이런 콩가루 같은 집안에서 어떻게 위대한 민족이 탄생할 수 있을까요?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남기면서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만드네요.